이번 시간에는 칼국수 치실, 테이프 치실을 이제 해볼 거예요. 칼국수 치실. 칼국수 치실이 뭐냐면 알기 쉽게 딱 제목만 봐도 이제 필이 오죠. 일반 치실은 이렇게 이빨이 있어요. 이빨이 있으면 이빨 사이에 놓고 이 벽 있잖아요. 벽을 그냥 왔다 갔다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통이 두꺼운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미끈하잖아요. 미끈하니까 보시면 미끈하니까 여기에 이물질이 이렇게 껴있어요. 그래도 많이 닦은다고 해도 여기 잘 안 닦여요. 그쵸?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 치실에 모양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모나게 모양을 주거나 이렇게 칼국수처럼 길게 모양을 주거나 아니면 이 치실에 이렇게 돌기를 형성하게 해서 여기 있는 이빨 사이에 플라그 있잖아요. 칫대나 플러그가 제거될 수 있게. 어떻게 하냐면 치실이 이렇게 여러 가닥의 실로 연결돼 있죠. 저희가 이제 실이 보면 그냥 실이 하나 같은데 이 실을 꽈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실에다가 이 실이 있으면 여러 가닥 다른 색깔 이렇게 실이 있잖아요. 다른 색깔 실을 넣어서 이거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매끈하지 않은 여러 가지 저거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마제나 연마제가 아니더라도 약간 거칠 수 있는, 거치지 않아도 그냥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그 꼬임이 있는, 일반적인 치실은 그냥 이렇게 꼬임이 없지만 이 실은 꼬임이 약간 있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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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임이 있는 거예요. 일반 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면 약간 비스코스한 거죠. 꼬은 실, 아주 미세하게. 그런 꼬은 실이 기존 실이 있으면 두세 가닥, 네 가닥 이렇게 들어가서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 한 가닥에 이런 식으로 약간씩 넣어주는 거예요. 꽈서. 그러면 이 실로 하면 여기를 긁었을 때 이 돌기 부분에 있는 이물질이 더 확실히 쉽게 제거될 수 있겠죠? 기존 제품보다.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칼국수 모양으로 이렇게 길게 해서 스트라이프처럼 여기다가 그 테이프 같이 만들어서 넓적하게 여기에다가 마찬가지로 약간의 돌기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치과 의사가 같이 해야겠죠. 저희가 발명가가 만들 수 없으니까 치과 의사랑 개발자랑 저 같은 아이디어 만든 사람이 이제 같이 참여를 하겠죠. 제가 참여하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만들면, 이걸 치실을 만들면 굉장히 얇게 되겠죠. 이렇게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두껍지 않고, 그러면 치간 사이에 넣고 벽에 이렇게 문댔을 때, 아래 위로 했을 때 굉장히 효과적으로 플라그를 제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굉장히 얇은 치실의 옆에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나게 하거나 하는 거고, 꼭 이렇게 칼국수 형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아몬드 형태나 약간 이런 형태로 이렇게 해서, 아니면 불균형 네모나게도 만들 수 있고, 치실을 혁명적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테이프 형태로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치실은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 불소 성분이 있는 치실, 그러니까 치태를 제거하는 치실은 칼국수 형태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칼국수 형태는 다른 불소 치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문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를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각을 한번 해주고 불소 치실을 해주면 이 치실 겉면과 이 안에 필름 형태의 불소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치간, 이 이빨 사이에 불소 성분이 이렇게 묻혀지는, 코팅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불소나 그런 젤 형태로 해서 비비면 여기에 페인트처럼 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에 가장 플라그가 많이 생기잖아요. 치태나 많이 끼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하면 불소가 직접 여기에 도포되고, 그 다음에 고체 형태 같이 도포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썩는 걸 많이 방지하겠죠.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보시는 기업이나 이제 치실 관련해서 이제 의사분이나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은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에 통해서 이제 연락을 주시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아이디어 개발자잖아요. 그쵸? 아이디어를 이렇게 개발했으니까 더 좋은 아이디어도 있으니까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제가 이제 더 이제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제가 이익을 먹어야지 더 많은 제품을 나오게 하겠죠. 그래서 제 아이디어고 좀 그러네요.
별 내용은 없고 이상입니다. 끝. 그리고 여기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블로그 보시면 되고, 여기 쪽지가 있으니까 쪽지를 보내시면 되겠죠? 감사드리고, 다른 아이디어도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이제 아이디어를 내드리겠죠? 이상입니다.